아, 일단 그렇게 외울 수가 있구나. 야, 너 안 보내주려고 했는데. 봉급. 봉급 받, 여섯, 최소 여섯 명 받아가지고 식비하고 난방 빼면 남은 게 없네? 뭐 주고 하면 남은 게 없어. 검문소 봉쇄. 열여섯 개 최소? 열여섯 개 어떻게 해? 이거 완전 딱딱딱딱딱 이거잖아. 아, 어렵다. 십일월 이십오일 팔십이 년 검문관. 비시민의 입국은 이제 규제됩니다. 입국표가 필요하고, 네, 기본 규정. 외국인은 입국표를 소지해야 함. 내국인은 필요 없다 이거죠. 지역지도. 오브리, 오브리, 인테그리, 인테그리, 돌레치아. 모르겠다. 일단 들어와봐. 오브리, 스칼 론다즈, 론다즈 면 얼굴 확인. 팔십삼 년생. 입국표 팔월 팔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통과. 삼 일째는 쪼가리표 십일월 이십오일. 네. 아이, 빨리 들어와. 이건 어디야? 연하연방국? 생레톤 여자. 어, 저거 없어요. 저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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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저거 없어. 언니 주세요. 아하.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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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임포르. 몽키오 하이안 팔십삼 년 팔십육 년 십일월. 핑크 바이어스. 도장 체크. <laughs> 위치가 중요합니까? 도장에 대충 찍어 바르는 거지. 대충 찍어 바르면 되죠 뭐. 안테그리아. 안테그리아는 일단 네 얼굴이 안 맞대. 미안해. 날짜고 나발고 야따 가져가라. 노노 사진킥.
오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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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리. 스칼 론다즈 팔십삼 년 유월 이십 팔십이 년 일월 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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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나와 나와. 리퍼블리아 리퍼블리아 보스탄 팔십사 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이거 어디야? 인포르? 인포르 인포르 인포르. 남 몽키오 남? 여자 같은데? 이제 한국에서 들어왔는데. 아. 아이씨. 음. 남 아님. 아, 여자 같아가지고. <laughs> 여자 같은데 이렇게 했잖아. 잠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신문이에요? 지금은 근데 연습해서 한 거예요? 응. 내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영업 준비를 한다고? 얼마나 바쁘길래 그래, 일하는 게. 아, 나가요. 나가. 빨간 버튼 안 해도 된다고? 아, 안 하고서 그냥 추방시켜도 되는구나. 아직은? 연방, 연방, 그래피 이렇게 팔십사 년생 십일월 이십오일. 아니, 알바를 두면 되지. 알바 하나 사가지고. 근데 알바 두고 하고서 하긴 금액이 안 맞지. 어디였어? 콜레치아 팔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통과. 나와.
땅땅 이거 오세요. 리퍼블리아 레스트라이디 주세요. 불일치. 아니 아니 아 이거 하지. 그냥 그냥 괜히 이거 안 했다가 이거 안 했다가 얘 표 나한테 없어? 아까 보니까 없는 애는 내더라고. 그래가지고 쪼가리 신문 해야지. 신문 할 건 하고 아예, 아예 틀린 건 신문할 필요가 없구나. 그러면 오브리스탄 스칼. 어? 안 돼요. 만료키. 내일 불교, 불교에서 무슨 날이야? 아니고 저거 저거 석가탄신이지. 석가탄신이. 그죠. 인건비는 자꾸 오르는데 매출비는 그대로면은 그게 힘들지. 인포르 스케이도 팔십사 년. 안 돼요. 부처님 오신 날 맞아요. 아, 내일 쉬는 날이구나. 아, 만료네. 끝났네. 아까 좀 빨리 누를걸. 어디야? 안테그리아? 세인트 마리아 아고스트로 팔십삼 년 시월 칠일. 팔십일 년. 오케이. 빵, 빵, 뿡, 뿡, 빵, 빵. 정부의 느슨한 이민 정책 탓으로 보여 암시장 규모 증가돼 검문소 확정이 연기. 많이 했다 그래도. 아씨, 진짜 많이 했다, 많이 했어. 팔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엄격한 자격 요건이 제정됐습니다. 아스코, 아, 아스토치카인들은 반드시 신분증을 보여야 합니다. 입국 허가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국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문서? 야, 뭐 이렇게 복잡해지냐? 유효한 인장들. 문서에 분명히 인장이 있어야 함. 뚱, 땅, 뚱. 콜레치아. 서그레스틴 팔십삼 년 일 관리성. 소유자 여권번호 확인합시다. 티 제이 케이 씨 유 디. 오케이 오케이. 일육사. 이름은 알렉사 젤드브. 한국 입국 만기, 만기 십이월 달 팔십 년 통과.
응? 아직은 애교라고? 왜요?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인가 추천하고 싶은데 공포 슬러 세봉님 안 하실 듯. 나 기절하는 거 보고 싶으면 또 추천해. <laughs> 나 좀 전에 에밀리 했다가 아 들어와. 데바데? 기절하는 거 보고 싶다고? 재방송 돌려봐. 안테그리아. 그, 그 하이라이트 잘라놓은 거 있어요. 그거 보시면 돼. 관리성 이엔에스 팔지엑스의 영문 이름 지알 레프 팔십삼 년 팔십이 년 체류만기 십사 일. 잠깐만. 안테그리아? 어. <laughs> 잠깐만. 아, 나, 나 저거 영상 보니까 또 갑자기 머리 아프다. <laughs> 보스탄 입국표 안 돼. 너 꺼져. 음. 이름 너무 긴 거 신문키로 긁어보는 게 빠르다고? 아하. 콜레치아. 네. 남. 코리스터 시티 없어요. 아, 취조 안 해도 되지 이거는. 음, 맞아요. 쪼가리는 강제, 강제 킥해야지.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인포르. 내가 아직 잘 못 외워서 그래. 인포르 몽키오 팔십이 년 팔십이 년 십일월 육 일. 너 안 돼. 왜 안 되냐고? 입국 만기가 날짜가 지났다 임마. 나가. 코리스타는 연방연합국? 음. 아니 이러면서 공부, 어? 공부 좀만 하면 되겠구만. 왜 맨날 공부 안 한다 그래. 공부해 가서 공부 잘하겠구만. 너 이름 틀려.
꺼져. 빰빰빰빰빰빰빰. 임포르. 네. 몽키오. 두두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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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다음. 세봉님 섬랑카구라인가 좋아하시려나? 좋아합니다. 공부는 안 하면 십 분 하면 침을 해서 잔다고? 게임 공부는 잘하면서 씨, 진짜. 어, 드디어 아스토츠카가 왔다. 하지만 오, 오치크, 오베츠크 배너. 얼굴이 좀 다른데 인상 차이가. 일치해? 일치한 거야? 확실해? 알았어. 어? 랜디포르마 구획? 아, 구획이 있구나. 알았어. 저 할배 모임. 위조, 위조, 위조 면허증. 아스토츠카 팔십이 년 파데, 파테스토 구역. 남자 둥글스틴.